안녕하세요. 꽃사슴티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책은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비욘 나티코, 린데블라드 지음, 박미경 옮김, 출판사 다산초당입니다. 지은이 소개를 하겠습니다. 비욘 나티코, 린데블라드, 태국 밀림의 숲속 사원의 귀의에 나티코 즉 지혜가 자라는 법명을 받고 파란 눈의 스님이 되어 십칠 년간 수행했다. 승려로서 지킬 엄격한 계율조차 편안해지는 경지에 이르자 마흔여섯의 나이에 사원을 떠나기로 하고 승복을 벗었다. 환속 후에는 사람들에게 혼란스러운 일상 속에서도 마음의 고요를 지키며 살아가는 법을 전하기 시작했다. 이천십팔 년 루게릭병을 진단받았다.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계속해서 전했던 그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망설임도 두려움도 없이 떠난다는 말 한마디를 남기고 숨을 거두었다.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이 책은 나티코의 이야기와 가르침을 담은 처음이자 마지막 책입니다. 이 책의 찬사입니다. 그의 원고를 다 읽고 난 뒤에 눈물이 나오려는 걸 참느라고 한참이나 창가를 서성였습니다. 루게릭병이라는 진단을 받고 돌아오는 길, 그가 들었던 직관적인 내면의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진실하게 살 수 있도록 격려해줘서 고마워. 내 안의 아름다운 측면을 발휘할 기회를 많이 제공해 준 것도 정말 고마워. 우리도 죽음을 앞에 두고 자기 안에서 들려오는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십칠 년 동안 승려로 살면서 배운 가장 중요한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십칠 년 동안 깨달음을 얻고자 수행에 매진한 결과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을 다 믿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그게 제가 얻은 초능력입니다. 알아차림. 우리는 점차 알아차리며 그리고 알아차린 채로 머무르며 알아차림과 하나가 됩니다. 그 느낌을 표현하자면 뭔가 부드러운 것에 포근히 기대는 듯한 기분입니다. 생각, 느낌, 신체 감각 등 모든 것이 그대로 존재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더 큰 존재가 됩니다. 떠오르는 생각을 다 믿지는 말라. 살면서 이보다 더 도움이 됐던 말은 별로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타고난 초능력을 간과한 채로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음속에 떠오르는 온갖 생각을 무조건적으로 믿지 않을 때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곧 자기 내면에 참된 친구이자 소중한 동반자를 두게 되는 것입니다. 핵심 계율 중에 단연 눈에 띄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만 어겨도 더는 승려가 아니게 되지요. 첫 번째는 도둑질, 두 번째는 음행이며 세 번째는 살생, 네 번째는 깨달음을 얻었다고 고의로 거짓말하는 것이지요. 모든 계율이 제 개인적인 생각과 일치하는 것은 아니었으나 출가하고 승려가 된다는 것은 판단을 멈추고 먼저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합니다. 부처님은 마음을 깨끗이 유지하는 방식이 두 가지 있다고 말씀하셨지요. 죄를 짓지 않거나 지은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대에 우거진 숲 곳곳에 있는 높다란 나무 기둥들 위에 조그만 오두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나무 껍질로 짠 돗자리를 깔고 잤고 하루에 한 끼 주어진 음식을 먹었습니다. 돈을 전혀 만지지 않았으며 금욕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때때로 내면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문득 주의가 분명해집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마음의 소리라고 부르고 누군가는 직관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그것을 순간의 지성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우리가 인간이라는 바로 그 사실 덕분에 우리는 지혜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이 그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순간의 지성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내면에는 정교하게 연마된 자기만의 조용한 나침반이 있어요. 그러나 그 지혜는 요란스러운 자아와 달리 은은해서 일부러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자아가 던지는 질문과 요구는 그보다 몇 배나 시끄러워 지혜의 소리를 완전히 묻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따금 주파수를 바꾸는 것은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어떤 삶을 살든 자기 안에 평화를 발견하려면 우리에게 내재한 소중한 능력을 돌보고 키워나가야 합니다. 현명한 아인슈타인은 이성적인 마음은 하인이다. 반면에 직관적인 마음은 신성한 선물이다. 우리가 창조한 사회는 하인을 섬기느라 선물을 잊어버렸다라고 말했습니다.
주지 스님은 우리에게 다른 일을 대할 때 이런 식으로 생각하라고 격려했습니다. 우리는 해변에 쓸려온 자갈과 같다네. 처음엔 거칠고 들쭉날쭉하지. 그런데 삶의 파도가 쉼없이 밀려온다네. 우리가 그곳에 머물며 다른 자갈들 사이에서 거칠게 밀치고 비비다 보면 날카로운 모서리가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닳게 된다네. 결국 둥글고 매끄러워지지. 그러면 빛을 반사하며 반짝이게 될 걸세. 누군가를 미워하고 불편하게 여길 때 우리는 엄청난 기운을 소모하게 됩니다. 그들을 그 모습 그대로 좋아하세요. 우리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리하여 모두 본연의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할 때 인생은 크게 달라집니다. 각자의 강점과 재능을 발휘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기회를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할 기회를 서로 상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숲속 사원의 전통적인 문화는 합의를 기반으로 합니다. 함께 지내는 승려들은 서로 상대에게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합니다. 나는 당신과 함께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적으로 뛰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설사 내가 당신을 좋아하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나는 당신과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식은 자신이 아는 것을 자랑한다. 지혜는 자신이 모르는 것 앞에서 겸손하다. 이 글귀는 확신이 얼마나 위험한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미 안다고 생각하는 것에만 매달리면 어떤 경험이나 배움도 우리에게 스며들 수 없게 되어 너무나 많은 것을 놓치게 됩니다. 더 높은 지혜에 도달하고 싶다면 신념과 확신을 내려놓고 우리가 실은 그다지 아는 것이 없다는 사실에 좀 더 익숙해져야 합니다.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잘 모른다는 점을 알면 심각한 문제로 이어지는 일이 좀채 없습니다. 곰돌이 푸의 푸처럼 눈을 동그랗게 뜨고 감각과 마음을 깨우고 매 순간의 새로움을 알아차리며 세상 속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자기가 이미 안다고 생각하는 것들에만 매달리는 토끼 같은 사람과 대화할 때면 별로 즐겁지 않습니다. 그런 이들은 바로 앞에 앉아 있으면서도 제 말에 좀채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 같아요. 마치 제 말이 끝나자마자 뭐라고 대답할지 궁리하느라 바빠 정작 내용에는 관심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따분하기 그지없지요. 반대로 우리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귀를 기울이는 사람에게 마음을 터놓을 땐 얼마나 좋은지요. 잠시라도 제 입장에서 생각하고 뒤를 받쳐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참으로 든든합니다. 그와 같은 경청은 그 자체로 치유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들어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지요. 와, 나 좀 봐. 그동안 내가 생각하거나 느끼거나 믿는지도 몰랐던 것들을 말하고 설명하고 공유하고 있잖아. 먼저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언젠가 필요한 날이 올 테니까요. 저는 어쩌면 바로 이 순간을 위해 너무나 많은 것을 포기했습니다. 전도 유망한 직장을 그만두었고 재산을 다 나눠줬으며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 머나먼 땅으로 왔습니다. 순전히 태국의 숲속에서 수행하는 승려가 되려는 목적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정작 승려가 해야 하는 그 일, 깨어있는 시간 대부분을 들여 몰입하는 수행을 저는 좀처럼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밤엔 여러분에게 마법의 주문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갈등의 싹이 트려고 할 때, 누군가가 맞서게 될 때 이 주문을 마음속으로 세 번만 반복하세요. 어떤 언어로든 진심으로 세 번만 되낸다면 여러분의 근심은 여름날 아침 풀밭에 맺힌 이슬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대다수 사람들이 대체로 자기가 틀릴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한다면 세상이 어떻게 보일까요? 우리는 어떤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 마음의 고통이 내 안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더라도 아픔이 덜해지진 않습니다. 그 암 자체로는 조금도 고통을 덜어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그 사실을 이해하면 고통을 새로운 방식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에게 떠오르는 모든 생각을 잊지 말아야 하는 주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나 자신의 고통을 덜기 위해 바로 지금, 바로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지? 우리가 압박감, 슬픔, 외로움, 불안, 초라한 기분에 시달린다면 보통 거기에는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칠 년 동안 저는 간소하고 단순하게 살았고 개미 한 마리도 해치지 않으려고 조심했습니다.
제 양심을 짓누를 말이나 행동을 삼갔습니다. 명상 수행에 집중한 덕분에 전보다 주변을 잘 알아차리고 현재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지요. 그리고 인간의 곱고 아름다운 특징, 너그러움과 공감, 인내와 연민들을 끌어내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저는 강연이나 명상 도중에 이 동작을 자주 합니다. 먼저 주먹을 세게 쥐었다가 힘을 빼고 활짝 펴니다. 영국에서 승려로 사는 동안 뭐 할 짓이 없어서 빌어먹냐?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들었을 때 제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남들의 시선에 유난히 민감했던 제가 이젠 날카로운 모욕 앞에서도 차분하게 제 안의 목소리에 먼저 귀를 기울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소리는 대답했습니다. 별일 아니야 라고요. 부처님은 네 가지 거룩한 마음가짐을 꼽았습니다. 자애, 연민, 희열, 평온. 항상 너 자신부터 시작해야 하느니라. 사람들은 흔히 스스로를 너무 부족하다고 여기는 탓에 자신에게 연민을 베풀지 못합니다. 그런 감정적 보살핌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맺는 온갖 관계 중에서 단 하나만이 진정으로 평생 이어집니다. 바로 우리 자신과 맺는 관계입니다. 그 관계가 연민과 온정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사소한 실수는 용서하고 털어버릴 수 있는 관계라면 어떨까요? 자기 자신을 다정하고 온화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단점에 대해 웃어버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루게릭병, 악마의 질병, 불치병, 이 글을 쓰는 현재 일 년하고도 구 개월이 흘렀습니다. 의사는 죽음까지 일 년에서 오 년 사이로 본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절망과 충격에 오장육부가 갈갈이 찢기는 것 같았지요. 목 놓아 울고 싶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제 안의 다른 부분은 너무나 담담하게 새로운 현실을 조심스럽게 열린 눈으로 마주했습니다. 제 안에 의지할 무언가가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늘 깨어 있으면서 현실에 절대로 맞서지 않는 부분, 바로 알아차림이었습니다. 진단 이후의 나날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지만 분노는 거의 없습니다. 덮쳐오는 절망감을 물리치자 제 안에 싹트는 다른 느낌을 감지할 수 있었지요. 죽는 그날까지 진정으로 살고 싶다는 강력한 의지였습니다.
부처님은 우리 모두 언젠가 죽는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제 저와 제 육신은 그때와는 전혀 다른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오랜 친구 같다고나 할까요? 우리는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늘 함께 했습니다. 우리는 이젠 젊지 않습니다. 그 오랜 세월을 함께 해준 제 몸에게 고맙습니다. 그 고마움을 어떻게든 표하고 싶습니다. 숱한 세월 동안 한결같이 최선을 다해줘서 정말 고맙다. 넌 지금 힘든 싸움을 하고 있어. 참으로 네가 안쓰럽단다. 넌 뭐 하나 거저 얻지 못하면서도 날 위해 온 힘을 다하는구나. 네가 필요한 공기조차 얻지 못하는데도 그런 너를 도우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 하지만 충분치 않다는 걸 알아. 아니, 턱없이 모자라지. 그런데도 넌 날마다 네가 가진 걸 모두 걸고서 힘껏 싸우는구나. 넌 내 영웅이야. 또 다른 동작이 불가능해지더라도 다시는 너한테 화내지 않겠다고 약속해. 그 어느 때보다 더 열심히 너에게 귀를 기울일게. 네가 줄 수 있고 또 주고 싶어 하는 것보다 더 많이 달라고 요구하지 않을 거야. 지금까지 그러지 못해서 미안해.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약속이 있어. 네가 더 버틸 수 없을 땐 네가 원하는 대로 할 거라고 엄숙히 맹세할게. 그때가 오면 다 받아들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걸 할게. 믿고 받아들이며 편히 쉴게. 우리가 누렸던 놀랍도록 멋진 삶에서 기쁨을 얻고 아주 의연한 목소리로 너에게 속삭일게. 너와는 이렇게 끝나겠지만 난 앞으로도 계속 갈 거야. 정말 멋진 모험이었어. 내가 이렇게 많은 경험을 할 줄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 한 생에 세 사람의 삶을 살았던 것 같아. 어떻게 항상 나보다 더 마음이 넓은 현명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었을까? 그간에 저질렀던 온갖 경솔하고 때로는 위험하기까지 했던 일들을 생각하면 어떻게 이 정도의 고생만 겪고 살아갈 수 있었던 걸까? 도대체 왜 이렇게나 많은 사람이 나를 이렇게나 많이 좋아해 줄까? 별다른 계획을 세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모든 일이 이토록 잘 풀릴 수 있었던 걸까?
당신의 존재가 햇볕처럼 따뜻했습니다. 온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비욘 나티코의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 꽃사슴이었습니다.